안녕하세요. 댄스필리아 라틴 에스더 선생님입니다. 오늘 함께 해보실 동작은 삼바 whisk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바가요, bounce가 있는 춤 맞아요. 그렇지만 이 bounce가요, 하실 때 키가 작아졌다 커졌다 하시는 거 안 되세요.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, 우리가 whisk를 하실 때 보통 어떻게 하시냐면 이 키가 어떻게 되시는지 잘 보세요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키의 높낮이가요, 너무나 많이 생겨요. <laughs> 요 이유가 뭘까요? 우리가 삼바는요, pelvic bounce를 이용해서 춰야 돼요. 자, pelvic bounce가 뭐냐면요, 자, 꼬리뼈, 그리고 내 명치, 배꼽, 요 세 부분이요, 음, 배꼽이 명치 있는 쪽으로 와야 돼요. 쭉 당겨오는 느낌으로, 어, 위로. 그러려면요, 이 배의 힘을 당겨오는 게 아니고 꼬리뼈가 앞으로 밀어진 느낌으로 가셔야 되는데, 앞으로 민다고 해서요, 배가 요렇게 나가는 느낌이 아니고요, 꼬리뼈가 밀어지면서 이 배꼽이요, 명치 있는 쪽으로 요렇게 당겨져 오는 느낌으로 pelvic bounce가 나오셔야 됩니다. 그럼 이 말씀 왜 드리냐면요, 우리가 무릎으로 인해서 whisk를 하는 게 아니고요, pelvis로 인해서 whisk를 해주셔야 돼요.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. One. 무릎은 살짝만 구부리시면 돼요. 음흠. 다시 시작. One. 되셨어요? 그 상태로 아에 데려와 볼게요. 아. two에도 마찬가지죠? pelvis를 앞쪽으로 당겨져 온 느낌. 요렇게 가주셔야 되는데 two에 two 이렇게 <laughs> 아래로 꺼지시면 안 되세요. two 때 요렇게 복부가 앞으로 명치 있는 쪽으로 쭉 당겨오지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돼요. 이어서 보여드리면요. 자, 시작. One, 아, two, three, 아, four, five, 아, six, seven, 아, eight. 요렇게 계속 당겨져 올리는 느낌으로 진행이 돼주셔야 돼요. 두 번째, 첫 번째는 뭐였냐면 우리 pelvis 움직임이었고요. 두 번째는 몸의 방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. 자, 우리가 보통 어떻게 하시냐면요, 정면을 보시고 많이들 하시죠. 요것도 물론 맞지만요, 우리가 사진 찍을 때 잘 나오려면 정면으로 찍는 것보다 약간 사선 쪽으로 서야지 예쁘게 나오는 것처럼요, 이 춤도요, 정면으로 추면요 안 예뻐요. 항상 쓰리디 댄스, 사선, 사선, 사선 쪽으로 서주셔야 돼요. 그러면 우리가 whisk를 하실 때 어떻게 하실 거냐면요, one 때 정면을 보는 게 아니고 내 가슴이 살짝 측면으로 바라봐 주셔야 돼요. 측면으로. 그렇다고 해서 너무 과도하게 보시는 게 아니고 살짝만 틀어주시고 one, 다시 up 때 정면 보시고 two, 그 상태로 up, 또 반대쪽 three, up, four, up, 또 반대쪽 five, 아, six, seven. 네, 이렇게 오늘 삼바 휘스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. 우리가 무릎 bounce를 추면서 키의 높낮이가 생기는 게 아니시고 pelvic bounce를 이용해서 키의 높낮이가 안 생기도록 방지를 해주셔야 됩니다. 요거 연습해 주시고 측면으로 계속 쓰는 것도 연습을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